안녕하세요, 하박입니다. 네, 그동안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어, 유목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통 저희들이 이제 세주 새우 어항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어항에다가 이렇게 모스류를 집어넣게 되면 아무래도 새우들이 새순을 뜯어먹기도 하고 또 어떤 보금자리라든지 또 피할 수 있는, 치비들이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모스를 키우면 좋긴 좋은데, 항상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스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반드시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을 해야 되고 검역을 확실하게 해서 모스를 키우셔야 되지, 그냥 무작정 수주에 넣게 되면 플라나리아라든지 또는 뭐 달팽이라든지 여러 가지 해충들이 딸려오기 때문에 모스 구입은 신중하게 하시고 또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을 하시고 검역은 꼭 필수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스를 어 저도 최근에 또 취미가 붙어서 그렇긴 한데, 모스를 키우기 위해서는 이제 유목이 필요하죠. 그래서 유목을 선택하실 때도 장기적으로 계속 사용해야 되는 유목이기 때문에 또 신중하게 잘 살펴보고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유목들은 지난번에 제가 구매를 실수해서 절단 유목이었는데 블랙워터가 정말 끊임없이 나와서 결국에는 제가 반품을 어, 받게 되었거든요. 설명을 하고. 어, 그래서 유목을 사실 때도 정말 이 블랙워터가 끊임없이 나오는 그런 유목이 아니고 어, 일반적인 유목을 잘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되고, 또 판매자들은 모르죠. 외부에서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유목들은 뭐 향나무 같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유목에서 막 향기가 나기도 하고 냄새가 나기도 하고, 어, 또 그렇기 때문에 유목을 선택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레이아웃을 할 때 유목을 써야 되기 때문에 디자인도 가능하면 예쁘고, 또 모스를 붙여서 키울 때도 좀 이쁜 그런 유목을 선택하면 좋겠죠. 저도 유목을 이것저것 많이 사다가 오늘 또 새로운 유목을 또 구입을 해서 계속 지금 블랙워터 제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 요 안에는 제가 열심히 삶아둔 유목이 있습니다. 잘 익은 유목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여기 유목이 있죠. 여기 보면 아마 보셨을 때 어, 이게 뭐지? 궁금해 하셨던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구멍이 나 있잖아요. 그죠? 살 때부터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일부러 뚫었는 건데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옆으로 치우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목이 어떤 유목인가.
네, 먼저 여기 작은 유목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제가 딱 부탁했던 걸로 이렇게 사장님이 보내주셨더라고요. 딱 원하던 디자인입니다. 약간 무슨 성 같기도 하고요, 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유목의 생김새는 이렇습니다. 이 유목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어, 미니 피시덴을 붙일 거예요. 그래서 활착을 시켜서 어, 키워볼 예정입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런 유목이고요. 네, 두 번째 유목, 이 녀석 때문에 참 애를 먹었었는데 예, 문제가 해결되어서 어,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건 그루터기 유목이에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요. 어, 말 그대로 그루터기입니다. 디자인도 아주 이 정도면 예쁘죠. 여기에는 뭘 붙일 거냐면 슬라웨시 모스를 여기다 붙일 예정입니다. 슬라웨시 모스를 빼곡히 채워서 습식 활착을 도전할 유목입니다. 실제로 보면 예쁜데 지금 카메라에는 그렇게 느낌이 잘 와닿지 않네요. 자, 다음 세 번째 유목. 이 녀석도 그루터기 유목입니다. 가운데 구멍이 나 있죠. 얘는 저 안에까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여기 생김새는 이렇습니다. 여기에는 미로사키 모스, 어렵게 구한 미로사키 모스를 빼곡하게 채워서 습식 활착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목이 있고요. 자, 유목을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구입을 하시면 어, 뭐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세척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목을 가라앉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블랙워터를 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블랙워터를 빼내고 가라, 빨리 가라앉히기를 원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방법 중에 가장 빠른 방법은 유목을 이런 냄비에 넣고 삶아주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은 어, 물을 채워놓은 통에다가 이제 얘네들을 몇 개월 동안, 수개월 동안, 어떤 길게는 수개월이 걸려요. 특히 이 그루터기 유목 같은 경우는 이 나무 두께가 엄청나기 때문에 블랙워터가 상당히 오랫동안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오랫동안 뭐 수조에 넣어두고 어, 블랙워터를 빼거나 아니면 블랙홀을 빼는 그런 제품들이 시중에 팔긴 팝니다. 어, 그런 것들을 쓰면은 좀 빨리 빠진다고는 해요. 어, 근데 생물이 있는데 투입해서 괜찮은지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삶아서 빼도록 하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랙워터를 빼고 또 유목을 물에 가라앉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얘는 지금도 묵직해요, 이렇게. 그래서 물을 잘 머금어서 빨리 가라앉는 편이고요. 근데 반면에 얘하고 얘 같은 경우는 가라앉히는데 처음에 정말 애먹었습니다. 그래서 온갖 유튜브, 블로그, 또 지식인, 또 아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자세히 물어보고 했는데, 아, 같은 대답을 하세요, 전부 다. 삶을 때 여기다가 뭐 소금을 넣어 가지고, 어, 하면은 이제 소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것들을 넣으면 역삼투압 현상을 일으켜서 소금 입자들이 유목 안에 침투하게 되면서 블랙워터를 밀어내게 되고, 또 이 유목이 뜨는 이유는 이 유목 속에 기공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얘네들이 어 예전에 이렇게 물을 빨아 올릴 때 그런 어 미세한 관들 속에 공기들이 입자가 차있기 때문에 이제 물이 뜨는 건데, 이게 물이 서서히 들어가서 침투해서 공기를 밀어내고 물이 꽉 차게 되면 무거워져서 가라앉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고, 원래는 그랬겠죠, 얘네들도. 그런데 햇볕에 상당한 시간 노출되고 말리면서 또다시 수분이 증발하게 되고 그 빈자리에 공기가 차기 때문에 유목은 처음에는 뜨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빨리 가라앉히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돌을 올려놓기도 하고, 어, 삶기도 하고 소금을 넣어 보기도 하는데, 아, 사실 번번이 실패를 하게 되고 시간이, 시일이 상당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빨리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빨리 가라앉았는데 얘네들은 이상하게도 빨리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다가 아, 원인을 알았습니다. 어떤 거냐면, 아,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유목의 두께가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두껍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다가 드릴로 구멍을 다 내줬어요. 어차피 밑에는 보이지 않을 것이고, 또 옆에도 구멍을 처음에는 좀 뚫어줬었는데 이렇게 어차피 여기는 다 못으로 뒤덮여질 예정이기 때문에 구멍이 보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드릴로 여러 군데 구멍을 밑에 내줬습니다. 사실 옆에는 안 뚫어도 되긴 되는 거였어요. 밑에만 뚫어줘도 되는 거였는데 저는 그냥 한번 뚫어 봤었습니다. 여러분도 옆에 뚫지 마시고 밑에만 뚫어 보시면 돼요. 옆 이렇게 뚫으니까 정말 신기하게 색깔이 지금 이렇게 물색이잖아요. 근데 드릴로 뚫으면 이 속에는 완전히 마른 나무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그걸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드릴로 뚫으니까 그, 그 드릴 피스에 감겨서 올라오는 나무 조각들이 완전 생나무인 하얀색, 물이 하나도 머금지 않은 그런 바싹 마른 그런 나무 껍질들이 막 속에서 나오더라고요. 그 말은 우리가 아무리, 제가 그 전에 이 통에다가 한 삼 일을 삶았었거든요. 삼 일을 이렇게 삶고 물에 담궈두고 했던 건데도 물에 계속 가라앉지 않아서 결국엔 드릴로 뚫어봤었던 건데, 뚫으니까 그렇게 생나무 같은 그런 게 나온다는 거는 얘네들이 그만큼 입자가 단단하고 오밀조밀하게 되어 있어서 물을 쉽게 얘네들이 흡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릴로 구멍을 내주니까 결국에 이 드릴 구멍을 통해서 물들이 들어가고 결국에는 바로 그냥, 어, 한 삼십 분 삶았는데 가라앉더라고요. 네, 그렇게 아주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얘네들은 다 이제, 어, 물에 가라앉을 수 있게 되었죠. 얘도 보시는 것처럼, 예, 군데군데 드릴로 뚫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유목이 물에 안 가라앉는다 그러면, 어, 그냥 피스, 드릴 피스 한 개 사셔가지고 뭐 드릴로 간단하게 뚫어주시면 됩니다. 드릴 깊게 뚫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완전 생나무다 보니까 드릴로 뚫으면서 열이 발생해서 연기가 막 나고, 그리고, 어, 제가 마지막에 안 뚫어도 되는데 그냥 끝까지 뚫다 보니까 그냥 드릴이 녹아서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빼낸다고 좀 애먹었는데 그런 일이 없도록 천천히 드릴을 식혀가면서 이 구멍을 촘촘하게 뚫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랙워터를 빼는 건데요. 블랙워터는 사실 나무의 성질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이것이 자연 유목으로서 물속에 있었던 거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죠. 어, 물속에 오래 있었던 나무들 같은 경우는 그것을 꺼내서 건조했다면은 당연히 블랙워터가 많이 나오지 않을 텐데, 그냥 마른 나무를 주워다가 이렇게 유목화 시킨 거라면, 어, 블랙워터가 빠져나갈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물속에 넣으면 블랙워터가 많이 나옵니다. 얘네들은 조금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유목은 유목인데, 그리고 두껍고 너무 속까지 꽉 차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블랙워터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도, 어, 삶아주는데, 이걸 두 시간을 삶건 삼십 분을 삶건 사실 효과는 거의 비슷합니다, 결국에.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어, 이렇게 삶으시고, 그 다음에 불을 꺼 놓으시고, 이제 하루를, 하루에 저 같은 경우는 세 번씩 삶았어요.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는 삼십 분 삶고 불을 꺼두고 이 물이 누렇게 그냥 커피처럼 우러나면 버리고 다시 삶는데, 어, 이걸 가스레인지에 삶잖아요, 저희가. 가스에 그냥 찬물을 올려서 삶으면은 이 가스비가 좀 많이 나와요, 사실은. 그래서 그 전기 포트에다가 물을 끓여서 부어서 사용하시면은 전기, 어, 가스비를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전기세가 좀 더 싸니까요. 그런 식으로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어, 삶아줬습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한 사 일 정도 삶았는데요. 음, 지금은, 어, 강하게 삶으면은 시큼한 물이 나오는데 예전만큼은 이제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유목을 삶을 때는 그런 방식을 쓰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블로그고 어디고 아무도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드릴로 뚫어봤는데 가라앉는 거 그냥 한 번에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어, 삶을 때도 두 시간씩 이렇게 삶지 마시고 삼십 분 정도 삶아두고 뚜껑을 닫아두고 가만히 묵혀두면 그 계속 우러나거든요. 그때 비워두시고, 비우시고 다시 전기포트에 물을 끓여서 물을 채워서 가스를 틀고 삶아서 또 우러 삼십 분 삶아놓고 냅두면은 또 우러나거든요. 그걸 비우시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네, 혹시나 뭐 저보다 이렇게 더 좋은 팁을 가지고 계시면, 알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 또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도 배워보고 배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 간단한 팁을 하나 알려드립니다.